그때 완전 생신입인 저한테 실무 데이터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신 게 대표님이랑 사수님이었는데요. 두 분 다 분석가는 액션을 할 수 있는 분석을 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많이 해주셨던 것 같고 그 지점이 저는 되게 잘 맞아서 그래서 되게 만족하면서 다닐 수 있었습니다.
음. 음. 음.
음.
선배님 만족하시나요?
어, <laughs>
뭐, <laughs> 애매하다.
그러면은 어, 데이터 분석가로 일하면서 만족도는 어떤가요? 한 번이라도 다른 직군으로 이직할까 생각한 적은 없는지, 혹은 어떤 점이 일할 때 제일 재밌는지 궁금합니다.
음.
음, 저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이제 서비스를 만드는 기획자나 디자이너, 개발자, 뭐 큐에이 이렇게 여러 직무 사람들이랑 같이 협업하는 조직에서 목적 조직에서 일을 시작을 했는데요. 목적 조직의 데이터 분석가는 이제 분석한 결과로 의견을 내고 그 의견이 프로덕트에 반영되는 걸 직접 볼 수 있는 기회가 상대적으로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과정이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만족하면서 회사를 다녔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이게 단순히 목적 조직이었기 때문에 뭐 이런 기회가 많이 있었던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뭐 회사 분위기도 있고 뭐 데이터 분석가 롤에 대해서 기대하는 것이 뭐 프로덕트 팀이 액션을 할 수 있도록 의견을 많이 주는 것, 뭐 이게 다 포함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더 자유롭게 거리낌 없이 의견을 말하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네. 네, 처음에 입사했을 때 완전 생신입인 저한테 실무 데이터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신 게 대표님이랑 사수님이었는데요. 이제 초반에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분석을 위한 분석 이렇게 해가가지고 어, 일을 할 때 항상 데이터를 통해서 액션을 할 수 있을지를 중요하게 생각했으면 좋겠다 이런 피드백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음. 음.
근데 두 분 다 분석가는 액션을 할 수 있는 분석을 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많이 해주셨던 것 같고 이후에 대표님이랑 사수님이랑 이야기를 되게 많이 나눴는데 뭐 이 회사에서는 다른 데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 회사에서는 분석가가 액션을 함께 그려나가는 것까지 할 수 있어야 되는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지점이 저는 스트레스 받지 않았고 되게 잘 맞아서 그래서 되게 만족하면서 다닐 수 있었습니다.
음. 음.
음.
음.
뭔가 조직 문화도 그렇고 보미님이랑 되게 잘 맞는 회사였나요, 거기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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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뭐 일단 지금은 데이터리안에서는 분석 일만 하는 게 아니라서 요건 논외로 치면은 일단 이전 회사에서 제가 그 리디에서 분석가로 일할 때는 그 분석가라는 직무가 저한테 되게 잘 맞는다고 생각했고 만족했어요.
음, 음,
음.
음.
뭔가 다른 직무로 바꿔봐야겠다 생각한 적 딱히 없고 보미님이랑 다르게 분석가들끼리만 모여있는 데이터 분석팀에서 일을 했어요.
어. 음, 음.
그때 경력이 이미 몇 년 있으신 그 분석가 사수분들이 한 세네 분 정도 계셨거든요.
그 리디에서 인턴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회사에서는 어떤 에스큐엘 query를 쓰는지, 뭐 어떤 함수를 쓰는지, 어떻게 요청을 받아서 어떤 일을 하는지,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 그게 얼마나 걸리는지, 뭔가 이렇게 되게 많은 것들을 알 수가 있었고, 그리고 특히나 데이터 분석이라는 거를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이거를 팀장님한테 진짜 자세하게 알- 배웠는데, 그 처음에 제가 데이터 분석 task를 받았을 때 그동안은 그냥 그 query 작성하는 거, query
음. 음. 음, 음,
음.
작성하는 것들만 하다가 분석을 해봐라 하고 저한테 떨어진 게 있었어요.
음.
아, 근데
음.
오.
뭐를 분석하라는데 데이터가 회사에 너무 많은데 어디부터
음.
어.
어떻게 뭐를 분석해야 돼? 막 <laughs> 이랬는데 이제 그 팀장님이 이제 저랑 일 대일 미팅을 잡아서 이게 목적이 이거니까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보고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서 분석을 해보면서 데이터를 봐봐라 이런 식으로 해서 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 분석이라는 거를 여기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결과를 내면 되는구나를 그때 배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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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진짜 여- 저도 인턴부터 시작했으니까 영부터 해서 진짜 많이 배웠었고, 그리고 이미 다른 회사에서 일을 해본 경력이 있는 분들이랑 같이 또 일을 하니까 나는 지금 이 회사만 다니고 있었어도 다른 세네 분이 또 다른 회사의 경력들이 있으시잖아요.
음.
그래서 사실은 한 다섯, 여섯 개 회사들의 일하는 문화를 들을 수 있었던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저는
음.
음.
그런 게 되게 좋았고 분석 일을 많이 해보고 또 배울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때.
음. 선미님은 만족하시나요?
어, 아.
<laughs> 애매하다.
<laughs> 근데 저는 사실 데이터 분석가로 일을 안 하고 뭔가 다른 걸로 일을 했어도 만족했을 사람인 것 같아요.
아, 뭘 했어도?
어.
그냥 뭘 했어도.
아,
저는 호주에 가가지고 공장에서 일을 할 때도 제 일에 굉장히 만족하면서 살았거든요.
음.
아,
그리고 데이터 분석가로 일하기 전에는 영화제에서 그 행사 운영팀으로
음, 음,
음, 음, 음, 음.
왜 그 영화제나 이렇게 행사 가면 인이어 이렇게 끼고 뛰어다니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음, 아,
그게 저였거든요.
음.
그러면서 이제 어, 그런 행사 기획이나 이런 것도 했었는데 그것도 굉장히 재밌게 했고, 뭐 그래서 데이터 분석가가 아니었어도 그냥 조직 생활, 회사 생활 자체를 그냥 즐겁게 만족하면서 다녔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고, 분석가라서 특히 재밌었던 것이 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음, 음.
<laughs>
<laughs> 임팩트는 없었, 없었을 수도.
네, 잘 기억은 안 나요.
음.
근데 뭐 그냥 그 어떤 가설을 가지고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내가 생각했던 가설이 뭐 맞는 거를 본다든지
음,
음.
아니면은 뭐 그걸 가지고 뭐 새로운 아이디어를 낸다든지 아니면 뭐 프로세스의 개선을 제안을 한다든지 뭐 그런 일들은 굉장히 재밌게 했었어요.
음, 음, 음.
네.
음.
그럼 뭔가 막 뭐, 뭘, 뭘 해도 재밌을 것 같으면 사실 분석가 안 하고 다른 일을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호주에 있을 때는 아, 공장 일을 계속 해도 괜찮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아, 진짜.
네.
음.
그리고 그 영화제 일을 할 때도 어, 이거 너무 재밌는데 평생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페이가 너무 짜다. 네, 그렇게
아. <laughs>
아.
했었고 저는 대학에 다닐 때는 그 찜닭 얘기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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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찜닭집에서 알바를 오 년을 했다고.
음, 음, 음.
알바를 평생 해도 괜찮겠다고 생각했어요.
아, 진짜.
아.
<laughs> 아, 웃기다.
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또 한참 데이터리안 하기 전에도 교육 일을 했었잖아요.
음, 음,
또 데이터 분석 교육을
음.
음.
하기도 하고 교육 일을 할 때도 어, 이것도 조금 적성에 맞는 것 같다.
음,
이것도 계속해도 괜찮을 것 같다.
아.
그런 생각을 또 하기도 했었고 그래서 그냥 좀 만족을 잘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음, 음. 아, <laughs>
음, 어.
어, 되게
<laughs>
어,
좋은데요.
너무 좋다.
좋다.
네, 뭘 해도 만족했을 것 같아요.
음.
어,
지금 하고 있는 일도 너무 재밌고. 음, 음.
어,
음.
음, 그렇구나. 저는 사실 내가 평생 개발자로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은 항상 있는데요.
어.
음,
근데 그럼 내가 개발자를 안 하면 뭘 하지? 이
음, 맞아, 맞아.
<laughs>
대답을 찾을 수가 없어서
아.
음,
아.
개발을 하고 있는데, 네.
그래요? 뭐든 잘하실 것 같은데?
음,
그니까.
뭘 하지? 라는 고민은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음.
평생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있고.
어. 아, 평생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다른 거를 하신다고 해도 잘하실 것
음.
맞아.
어, 맞아, 맞아.
같은데.
맞아.
아예 왜냐,
근데 뭔가 딱 구미가 당기는 건 없으신 거군요.
아, 지금은 개발 말고 딱히 막 뭘 했지? 이런 생각이 없어서 아,
음.
아.
그것도 뭔가 인생의 고민입니다.
음.
음.
아, 근데 뭐, 똑똑하고 열정 있고 건강하고 그러면은 뭐, 뭐든 할 수 있겠죠.
맞아.
그쵸, 그쵸. 음.
저는 지금도 약간 뭐든 할 수 있겠다고 생각은 해요. 그래서 포크레인 같은 거 운전도 한번 배워보고
음.
아, <laughs> 진짜 다른.
싶다. 그런 생각도 하고, 네, 그리고
어. 진짜.
아,
호주에 있을 때에 이제 그 비행기 조종하는 그 뭐라고 하죠?
음.
아,
파일럿?
아무튼 파일럿, 파일럿 준비하는 사람, 이 파일럿 준비한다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파일럿? 멋있다. 어.
음.
어.
그거를 들으면서 어, 파일럿도 좀 멋있는 것 같다.
어, 맞아. 그건 좀 멋있어.
<laughs> 네,
어, 근데 그건 좀 멋있어.
그건 좀 멋있어.
네, 파일럿도 좀 멋있는 것
진짜.
맞아, 멋있어.
같고, 그래서 좀 세상에 멋있는 직업도 많고, 아니 그리고 또 이렇게 무슨 일을 하든 좀 그 일에 열정이 있으면 그냥 다
음.
맞아요, 맞아요.
멋있더라고요. 사실 농부도
맞아요.
맞아요.
멋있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네, 그 타일 같은 거 까시거나 그 인테리어 하시는
음.
아, 맞아, 맞아.
분들도 그게 제가 이제 이사를 갔잖아요. 정말 마감이 엉망입니다.
<laughs> 아,
그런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 하시는 분들도 프로의식이 있이 하시는 분들은
음.
음,
맞아.
굉장히 또 어, 깔, 깔끔하게 잘하시더라고요. 그런 것도 너무 멋있고
맞아요.
음,
아무튼 뭐 이야기가 좀 딴 데로 샜는데 뭐
<laughs>
그러게요.
예은님 뭘 하셔도 잘하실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맞아, 맞아.
네.
그래.
저 딴 얘기 하나만 더 하면 갑자기 올해 아빠가 저한테 시간 날 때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 이러는
네.
뭐,
거예요.
음,
갑자기?
그냥
<laughs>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뜬금없이. 그래서 뭐지? 카페를 차려줄 건가?
아, 진짜.
아,
아니면은 집에 와서 커피 내려라.
어, 뭐지?
뭐 이런.
그니까.
<laughs>
뭐지, 뭐지?
그러니까 뭐 그런 건 아니지만 그냥 시- 어, 실용적인 자격증을 따라라는 말을 산 것 같은데
취미로? 어, 아, 웃기다.
아, 진짜 뜬금없다.
바리스타라고 말해서 너무 웃긴 거예요.
진짜 웃기다.
어.
어.
이제 그랬더니 이제 카페를 잘 아는 제 친구는 그 카페는 극구 안 된다고 말리더라고요.
아,
힘들다.
<laughs> 음,
아, 근데 저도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그 예전에 저는 이제 커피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예전에 바리스타 자격증을 딸까도 고민을 했었고, 그다음에 조주기능사 공부를 또 했었어요. 근데
음.
아.
그거를 친구들이 왜 하냐 하고 물어봤을 때 술은 전 세계 어디 가도 사람들이 마시지 않느냐.
음.
맞아, 맞아.
커피도 전 세계 어딜 가나 사람들이 마신다.
음.
전 세계 어딜 가도 내가 돈을 벌 수 있으면 되는 것 같다. 그래서 조주기능사랑 바리스타 자격증 고민을 한참 했었어요.
음.
네.
오,
음.
여전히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전 세계 어딜 가도
맞아.
맞네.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기술직인 거예요, 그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쵸.
네. 그런, 그런, 네, 그렇습니다.
뭔가 데이터 분석가로 일하면서 만족도는 어떤지, 뭐 다른 직군은 생각해봤는지 이런 얘기 하다가 좀 많이 생각하는데요.
조주기능사. <laughs> 조주기능사를 따라.
<laughs> 아, 어쨌든
파일럿이 되고 싶었다.
아, 웃겨.
데이터리안의 분들은 모두 다 데이터 분석가라는 직군에 엄청 만족하는 걸로 <laughs> 좋은 마무리를 하고.
<laughs> 해피엔딩.
네.
<laughs>